선장님, 언제부터 서해안에서 오징어가 나오게 됐습니까?
어부들이 한 것은 지금 10년이 좀 넘었고요. 저희 낚시꾼들이 한 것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은 수온이 너무 많이 높아요. 그러니까 이달 말이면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. 갈치가 이달 말이면 금어기가 끝납니다. 그래서 끝나는 대로, 오징어가 끝나는 대로 바꿔질 겁니다.
야간에 조업을 할 수 있는 어종들은 이 보름달이 트면 불리하거든. 근데 지금 보름달이잖아 거의.
예, 다리.
다리 좀 안 좋긴 해. 다리가 어떻게 된 거야 그게?
그러니까요.
접질려서 저는 이제 삐인 줄 알고 한의원을 갔더니 골절이라는 거예요.
아예 골절이요?
야, 그럼 차라리 죽지.
아우,
아니 잘했어. 그러니까 고기 많이 낚으려고 무리하지 말고, 고기는 네가 안 낚아도 최적이가 다 낚어.
위원님이 오늘
아니 저기가 다 낚으니까 너고 나고는 놀자고 그냥.
입질하거나.
한 마리 올라왔다. 한 마리 올라왔어.
올라오기 시작한다.
오!
오, 신봤다! <laughs> 그래?
시작합시다.
자, 그러면 시작하는 거요.
저는 서해바다에서 오징어를 처음 잡으러 왔어요. 아,
아유, 복어야. 미치겠다.
뭐야,
복어야, 복어. 복어? <laughs> 야, 미치겠다 진짜.
복어예요, 형님?
복어야, 복어.
와, 복어가 옆구리가 물려가지고.
오징어가 아니라서 조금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손맛이 좋았어요.
빠졌다. 빠졌어요.
오징어가 아니야.
다 올라왔는데 물을 안 쏘더라고요. 보니까 복어 같아요, 복어.
고기가 입질까지 하면서 다다다다 털면서 오는구만. 복어야, 복어.
애기는 미늘이 없으니까 빠지는 거죠.
자,
야, 형님 쳤어!
마음고생 많이 한 오징어입니다.
귀한 오징어. 우이. 이게 쬐끄만 해도.
저가 네가 늘 첫수 했었는데 오늘 형이 뺏었다, 첫수를. 미안하다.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.
어우, 터진다. 어우.
어휴, 대왕 오징어네.
진짜 괜찮다.
축하합니다.
야, 이게 이 정도는 돼야지.
그러니까
아유, 아이고, 이게 몇 년 만에 오징어 한 마리 잡은 거야, 이거. 왔다, 이게 봐라.
48년 만에.
야, 정말 이거 계산해 보면은 한 12년 6개월 4일 만에 잡은 것 같아.
예.
지금이 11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아직 저만 강간무소식이에요.
그렇지. 아이고,
이게 오징어는 오징어인데, 야, 이건 진짜 이쁘게도 생겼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
네.
먼저 네가 낚잖아.
네.
그러면 우리가 한 마리씩 낚아서 주는 거야.
오, 한 마리만 낚아도 전 세 마리가 되는 거네요.
세 마리 낚는 거야. 그럼 어우, 끝내주는, 부자 되는 거지 그냥.
아, 너무 좋은데요? 그니까요.
그지?
그냥 빈집에.
응. 속아 들어가. <laughs>
아, 바로 시작하시죠.
근데 서가
네, 네,
이 못 낚잖아?
네,
만약에 내가 한 마리를 낚았어.
네.
근데 종환이는 한 마리를 낚아서 줬는데 너는 못 줬어. 그러면 내일 와서 또 낚아야 돼.
내일 와서 10마리로 갚겠습니다, 그럼.
10마리로.
예.
오케이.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냐?
예, 시작이죠.
종환이한테 시작이라고 그러네.
형님!
어?
시작입니다, 지금부터.
오케이, 시작.
시작이야?
예.
진짜로?
왜?
그러면 나는 한 마리 낚아야지. <laughs>
<laughs>
나는 네 개는 또 내가 강해. 자, 종환아, 저기도 봐야지.
예.
보고 있어요, 형님.
이제 바로 저기 아이스박스 열어라. <laughs> 이거 확실하지? 이거 오징어 맞지?
네, 인정입니다. 네.
야, 종환아,
아니요. 사징어 같아, 사징어.
이제 이유가 필요 없어. <laughs> 자, 종환이 아이스박스가 요거였던가? 뭐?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냐?
숨겨놨지.
이거 한 마리밖에 없어? 너 한 마리 낚았어? 어? 아, 이거까지 가져가면 너는 그냥 아이스박스만 가져가. <laughs>
위원님, 제 것도 가져가세요. 저 아이스박스 여기 있어요.
아이스박스 거기 있어?
예.
알았어.
제 것도 가져가세요.
저 <laughs> 없는지 다 아니까 조금 있다가 내가 너 낚으면 가지러 갈게.
예.
이제 저기가 큰 거 한 마리만 낚으면 돼.
이만한 거 하나 잡아.
오!
자, 간식.
이리 와봐. 자,
저는 제육볶음을 먹어볼까?
야, 너희들은 이거 눈독 들이지 말고 그냥 내가 먹는 거 구경만 해. 왜 그러냐면 이거는 낚은 사람만 먹는 거야.
아, 이 형이 또 이건 뭐 이렇게 치사스럽게 먹는 거 같고,
아. 위원님, 먹고 기운을 차려야 낚아드리죠.
응? 그런 거야?
네, 기운이 떨어져가지고 지금.
내가 조금 추접스럽긴 했어?
먹는 거 같고 이렇게.
맛있지?
네,
세상 좋아졌어. 고기 짜장도 있고 치즈.
아, 치즈가 제대로인데요?
제가 이거 먹는 거 먹는 거고
예. 네, 먹는 거 먹는 거고, 예.
한 마리는 내가 그렇지?
한 마리는 무조건 하고 가야죠. 예.
피디님 말이야, 이 먹는 거 쳐다보는 게 제일 그 기분 나쁜 거야. 먹는 거는 쳐다보는 게 아니야. 우리만 먹자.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.
반만 있으면 되네.
이게 냉동이니까 얼음에다가 딱 넣어갖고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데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.
아, 끝내주네, 진짜. 야, 진짜로 이순신호가 낚시를 하다 옮기는 건 내가 처음 봤어. 뭐 내가 볼 때는 한 20분 정도 옮길 거야. 어차피 포인트는 이 근방이거든. 근데 나오기만 하면 금방이거든. 특히 오징어는 그래. 군집성이잖아. 한번 물기 시작하면 그냥 막 타거든. 일부러 넣은 거를 갖다가 그걸 빼냐, 이씨. 이거 뭐가, 어?
그 글자가 정면에 보였었어요. 이렇게 옮기면 뭐.
이 구명조끼가 회사들이 아주 여러 회사들이 많잖아.
예.
많은데 이게 지금 저 폰토스라는 회사 건데 주머니가 이렇게 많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야. 어? 이게 보통 막 20만 원짜리, 25만 원짜리 막 이런 것들도 주머니가 하나밖에 없잖아.
없지.
그런데 이거는 주머니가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되니까 우리 특히 방송하는 사람들은 여기다 마이크를 차야 되잖아.
네 개씩. 마이크들, 핸드폰 들어가야지.
그렇지. 핸드폰 들어가야지.
볼펜,
그 다음에 소품 들어가야지.
예, 가위, 뭐,
이러다 보니까 진짜 구명조끼는 기가 막히게 만든 거야.
물통 달려있지. 잘 나왔어요.
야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예. 그리고 디자인도 예쁘고, 예.
같은 값이면 솔직히 이게 얼마 안 하잖아. 10만 원대니까.
실용성이 좋아요. 예.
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거지.
예.
보통 이 구명조끼가 10만 원대 후반.
15만 원, 20만 원 사이.
그렇지. 그렇지.
예.
그런데 이것도 10만 원대 초반인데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거야.
예. 기능이 뭐 너무 많더라고요. 예. 바느질도 상당히 꼼꼼하게 잘 됐어요.
아니, 꼼꼼하게 잘 돼 있어. 그리고 나는 내가 제일 좋은 게 이거야.
세탁도 가능하고. 예.
이거, 이거. 그렇다고 술 아니야.
아니, 음료수, 물.
물, 물. <laughs> 야, 몇 마리만 좀 나와줘라.
그러니까.
들어가자마자 입질해 버리는데? 몇 메다에서 온 거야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어우.
아유.
자, 오징어입니다. 이게. 아이고.
종환아, 아이스박스는 여기 있다.
아이, 왜 그랬어요? 얘기는 한 번 끝난 거지. 자, 화이팅! 첫 캐스팅에 첫 오징어. 저기는 내일 와서 또 하게 생겼네.
응?
내일 하루 더 해야 될 것 같아, 저기는.
<laughs> 내가 볼 때는 모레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.
피디님, 저 왔어요.
왔어?
네.
아, 저기가 해내는구만.
아, 2시가 다 돼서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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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아이고, 내가 잘했다.
아, <laughs>
화이팅! 야, 최적 화이팅!
화이팅! 아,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습니다, 오늘.
애기면 어때? 야, 몇 메다쯤에서 나왔어?
아, 23m, 23m. 아, 지금 시간이 거의 새벽 2시가 다 돼가는데, 제가 마음고생 오늘 진짜 많이 했잖아요. 야, 이거 평소 같으면 어디 내밀지도 못하는 사이즈인데 너무 이뻐요, 너무 이뻐요. 야, 씨.
응.
마음고생 오늘 진짜 많이 했어요, 오늘. <laughs> 한 마리라도 <laughs> 올라와가지고, 아, 조금 이제 생기가 도네요.
갈치, 그거 포 떠가지고 감어요.
내기, 오늘 내기.
4개 했는데 너무 적어서 그냥
이거 근데 진짜 제일 오늘 배에서,
쭈꾸미인 줄 알았어.
쭈꾸미인 줄 알았어, 쭈꾸미.
이 배에서 나온 오징어 중에 제일 귀한 오징어 아닐까요, 이게 지금?
귀한 오징어지. 귀한 오징어인데 그냥 그걸로는 못 받겠으니까 그거보다 한 4배 되는 걸 잡아서 줘.
네.
응.
이거는 제 아이스박스에 넣고
그래, 그래, 그래.
한 5배 큰 걸로 잡아드릴게요.
기어이 해내는구나. 그러니까 이 낚시도 고집이거든.
네.
응?
참,
몇 마리만 더 하면 되겠다.
끈기가 있어요.
그렇지.
포기 안 하고.
야, 근데 진짜 안 오긴 안 온다. 이 정도로 열심히 해주면 뭔가 좀 와주고 그래야 되는데. 에휴.
고기들이 도움을 안 주네.
난 무조건 쌍거리야.
아이고, 아우, 힘들어.